안녕하세요. 심리조아입니다. 오늘은 서로의 관계가 잘 맞으려면 어떻게 둘의 사이를 잘 디자인해야 할지 그 비법 한번 알아볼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 박소영님의 관계 디자인이란 책인데 이 책을 읽고 책의 내용을 바탕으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세 가지 비법 시작할게요. 마지막은 정말 중요하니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남과 여가 만나 서로의 매력에 빠져서 이끌리고 정신적으로 사랑을 하고 관계가 발전된다 하더라도 둘의 관계가 만족스럽지 않다면, 서로 맞지 않는다면 아마 이 커플의 지속력은 장담하기 힘들 겁니다. 그래서 모두는 서로의 관계에 큰 비중을 두고 만남을 이어가기도 하는 거고요. 그런데 모두가 이 관계라는 것에 대해 생각들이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특히 부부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생각이 바뀌는 경우가 많아요. 처음에는 사랑으로 결혼을 하죠. 그런데 아이를 갖고 각방을 쓰면서부터 서로가 관계를 기피하는 커플들이 생기면서부터 그 생각들이 바뀐다는 거죠. 또 어떤 사람은 이 행위 자체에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감정을 넣어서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런데 가장 좋은 케이스는 이 관계를 서로의 즐거움을 위한 유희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경우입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서로의 즐거움을 위한 유희다 이렇게 생각하다가 왜 만난 후에는 생각이 변할까요? 그것은 바로 성욕의 불균형 때문입니다. 나는 지금 원하는데 상대가 원하지 않을 때, 이때는 관계를 요구하면서 대립을 하기도 할 테고요. 감정이 상해서 에이, 안 해 <laughs> 이렇게 그만두기도 할 테고요. 연인 사이라면 아, 성격 안 맞아 뭐 이런 이유로 금방 헤어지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면 남과 여가 만나 잘 맞기 위해서 어떠한 것들이 도움이 되는지 책에서 제시해준 방법들 토대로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상대의 성감대를 찾아라 입니다. 성감대는 몸과 마음이 느껴지는 부분이잖아요. 생각보다 사람들이 이 부분 찾는 거를 어려워한다고 하네요. 서로의 성감대를 찾으려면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바로 편안함입니다. 서로 경직되어 쭈뼛한 분위기보다는 오감의 편안함에 집중하는 게 가장 좋아요. 이런 분위기를 위해서는 보통 시트러스 계열 귤냄새나 플로럴 계열 꽃냄새, 이런 아로마를 가지고 후각을 이용한다거나, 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시각이 아닐까요? 사실 여자들은 너무 밝은 빛에는 부끄러움을 느끼고 불편해하죠. 특히 뭐 형광등 불빛? 음. 나를 상대에게 보여준다는 생각에 더 그런 것 같은데요. 여자들은 남자에게 예쁘게 보이고 싶은 욕구가 크잖아요. 여자들이 대부분 살도 별로 안 찌고 괜찮은데도 아, 나 다이어트 해야 돼, 이렇게 몸에 대한 자신감이 약간 없는 편이에요. 그런데 남자들은 배가 조금 나와도 뭐 이 정도면 괜찮지 뭐, 이렇게 자신감이나 당당함이 여자에 비해 큰 것 같더라고요. 물론 아니신 분들도 있겠지만요. 그래서 남자분들이 이런 여자분들을 위해 은은한 조명이나 촛불을 준비해 주시면 좋은 것 같아요. 부드러운 불빛은 분위기를 편안하게 해주고 이글거리는 불꽃에서도 열정을 느끼게 해줄 수가 있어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안대를 사용하면 시각이 차단되면서 연인으로부터 받는 감각에 더 집중이 잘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욕조에서 몸을 담그고 나오면 몸이 노곤노곤하게 이완되잖아요. 이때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수건으로 물기를 닦지 말고 털고 나오면 좋아요. 뭉쳐있던 근육들이 풀어지면서 찾는 것이 더 쉬워질 수 있다네요. 마지막으로 윤활제 역할하는 오일. 바르는 것과 바르지 않는 것은 만졌을 때 부드러움에서 크게 차이가 나겠죠? 그 효과를 느껴서 모두 꼭 찾으시길 바랄게요. 두 번째는 상대의 판타지를 자극해라 입니다. 판타지 다들 있으신가요? 취향이 모두 다 다르잖아요. 상대의 판타지를 알고 자극하는 방식은 서로의 관계를 즐겁게 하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백인백색, 백 명의 사람에게는 백 개의 취향이 있다고 하는데 그만큼 다 다르다는 거죠. 혹시 연인 사이, 부부 사이 가장 보편화된 성적 선물 뭐가 있을까요? 다들 아시는 바로 야한 속옷입니다. 서로 선물에서 시각적 판타지를 자극하는 게 굉장히 흥분할 수 있는 요소가 되는 거죠. 판타지에 대한 재미난 연구가 있는데 퀘벡 대학의 연구팀 천오백십육 명을 대상으로 판타지가 있느냐는 질문에 남성은 팔십팔 퍼센트, 여성은 팔십오 퍼센트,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판타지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책에는 각각 오 위까지 나와 있어요. 그런데 저는 각각 남녀 일 위만 말씀드릴게요. 남성이 가지고 있는 판타지 일 위는 지배적 역할로 관계에서 왕이 되기. 그리고 여성이 가지고 있는 판타지 일 위는 바로 낯선 장소에서 하기입니다. 장소를 솔직히 자주 바꾸면서 하기는 힘들 수 있잖아요. 그렇다면 공간을 바꾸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훌륭한 시각적인 자극이 됩니다. 침대가 아닌 욕조나 소파, 호텔이나 자동차 안, 뭐 이렇게 시각적 판타지 말고도 청각 판타지를 자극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흔히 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전화나 문자 메시지로 야한 말들 해주는 거. 아마 경험이 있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연인이 친구와 있다거나 직장에서나 공공장소에서 파트너의 갑작스러운 도발을 받는다? 아마 짜릿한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정말 중요하죠. 여자를 알아야 합니다. 과연 여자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금방 분위기가 준비되는 남성과 다르게 여자는 항상 서서히 준비가 돼요. 브리티시 컬럼비아 대학교의 정신과 교수 로즈메리 바소는 여성은 관계 만족도, 정서적 친밀감, 과거 성경험 등이 얽혀서 성적 반응에 영향을 준다고 했습니다.
여성은 성적으로 중립적인 태도를 보인다는 거죠. 그리고 파트너가 성적인 신호를 보낼 때 비로소 욕구와 충동을 느끼게 되는 거고요. 그만큼 여성의 성은 남자처럼 능동적이기보다는 반응적이라는 거죠. 그만큼 남자분의 역할이 중요한 거겠죠. 그래야 여자가 방어적 태도에서 벗어날 수 있고 여자의 욕구와 충동을 깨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남자에게 가까이 다가갈 수도 있죠. 여기서 또 빠지지 말아야 할 중요한 것이 있어요. 바로 대화입니다. 의견을 나누는 대화도 중요하지만 감정을 나누는 대화는 더 중요하다는 거죠. 심리학자 로널드 아들러는 의사소통을 네 단계로 구분했는데요. 일 단계가 일상적인 대화, 이 단계가 사실적인 대화, 삼 단계가 의견을 나누는 대화, 사 단계가 감정을 나누는 대화입니다. 서로가 같은 대화의 단계에 머물러야 한다는 게 제일 중요해요. 여자는 감정의 대화를 하고 있는데 남자는 그 사실에만 머물러 있을 때 감정 단계에 들어오지 않는 남자에게 여자는 공감받지 못해서 외로움을 느끼게 되죠. 이러면 의사소통이 단절될 수 있어요. 나 오늘 너무 좋았고 황홀했어. 이때 남자 대답이 나도 근데 라면 먹을까? 배고파. 여자는 감정을 나누려고 하는데 남자는 사실과 의견을 나누려는 남자. 대화의 단계에 꼭 맞추셔야 둘의 관계가 더 황홀하게 지속될 수 있습니다. 정말 자세하고 많은 내용들이 있었지만 제가 영상에 다 담을 수는 없는 것들이 많아서 나머지는 책을 보시든 아니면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테크닉으로 반드시 사랑을 얻을 수 없습니다. 사랑이 있어야 테크닉이 생기는 거죠. 공감이 좀 되셨나요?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이상 여러분의 사랑을 응원하는 심리조아였습니다.